성벽 재건 공사를 하는 중에 내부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내부 갈등은 사회계층의 갈등이었습니다. 가난한 자, 약자들의 부르짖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1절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그들의 아내와 함께 부르짖었다라고 말합니다. 아내가 함께 동참해서 자기의 그 사정을 부르짖었어요. 무엇 때문에 아내와 함께 부르짖었을까요? 대부분 아내가 나서는 것은 경제적인 부분입니다. 경제적인 부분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각자 각자 그 가정의 그 아내와 함께 자기 사정을 부르짖게 된 거예요. 그들은 누군가를 원망했습니다. 그들은 아내와 함께 부르짖으며 원망했다라고 말합니다. 누구를 원망했을까요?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형제 유다 사람들은 사회 지도층입니다. 이후에 나오는 민장과 귀족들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횡포가 있었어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높은 이자를 취득하게 된 겁니다. 3절 말씀 보면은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그것들을 저당 잡히고 흉년이기 때문에 기근이 있었기 때문에 곡식을 얻자 하고, 또 4절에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빚을 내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라고 말합니다. 백성들은 기근 때문에 가난했습니다. 백성들은 밭과 포도원과 집을 저당 잡히고 그 흉년에 곡식을 사서 먹게 되고, 또 빚을 내어서 일부는 왕에게 세금으로 바쳤습니다. 어려운 환경이 있어요. 그 귀족들과 민장들이, 지도층들이 돈을 빌려주고 높은 이자를 얻게 됐습니다. 오늘 주보의 핵심 구절에도 그 가로치기가 있는데 그 가로에 들어간 말도 여기 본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높은 이자예요. 그렇듯이 그렇게 넣어서 읽으면 머리에 더 쏙 들어옵니다. 백성들은 그 이자를 갚지 못하면, 그 돈을 빌려준 사람들은 이자를 갚지 않으면 종으로 팔아버렸어요. 횡포 중에 횡포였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일은 제도적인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포로 귀환 후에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그 정상적인 행정이 이루어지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단지 율법에서 이자를 받지 말라, 동포에게 이자를 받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지도층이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지켰을 텐데 그 말씀을 잊어버렸던 거죠. 그래서 이자를 받고 있었던 겁니다. 백성들은 아무런 힘이 없었어요. 5절 말씀 후반절에 보면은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라고 말합니다. 백성들, 그 가난한 사람에게, 약빈 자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었어요. 느헤미야가 이 말을 듣게 된 거예요. 한참 공사가 진행 중에 있는 상황 가운데 이 말을 듣게 된 거예요. 느헤미야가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심정이었는지 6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느헤미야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크게 노하였다라는 말은 단순하게 화를 냈다라는 말 이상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픈 백성들의 그 아픔을 공감해줬다는 거예요. 같이 아, 그랬냐고, 아팠냐고 공감해 준 겁니다. 공감은 중요합니다. 공감은 공감이 이루어져야지만 그 다음에 소통이 이루어지고, 소통이 이루어져야지만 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렇게 크게 노하고 이제 깊이 생각했다고 말합니다. 깊이 생각했다라는 것은 그가 고민했다라는 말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깊이 묵상하면서 기도한 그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처음부터 기도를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기도를 마쳤기 때문에 공사가 진행되는 내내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도 늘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7절 말씀 읽어볼까요? 7절 말씀 시작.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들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아멘. 느헤미야가 깊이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일을 추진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꾸짖었다고 말하는데 꾸짖을 때 그 지도층을 백성들 앞에서 같이 꾸짖은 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따로 불렀어요. 귀족들과 민장들을 따로 불러서 꾸짖었어요. 그런 다음에 뒤에 대회를 열고, 대회를 열었다고 해서 전체 백성들을 모으고 대회를 열었다라고 말한 거예요. 처음에는 따로 불러서 말을 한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어떤 회사나 사업장에서 좀 높은 위치에 있을 수 있는 분들이 계셔요. 그럴 때 누군가를 말할 때 꼭 따로 불러서 말해야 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어떤 자녀가 잘못했으면 자녀가 다 모인 자리에서 말해야 될 일이 있고요. 또 따로 불러서 말해야 됩니다. 이것은 그 사람의 위치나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그 감정을 상하게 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진리입니다. 느헤미야는 리더십이 있었는데 리더십이 탁월했어요. 따로 불러서 꾸짖었어요. 그런 다음에 전체 백성이 모이는 대회에서 그들을 쳐서 말하게 됩니다. 뭐라고 말했어요? 8절 말씀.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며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그들이 팔렸죠. 바벨론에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힘을 모아서 그들이 다시 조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너희가 다시 그 백성들을, 그 형제들을 팔고자 하느냐라고 느헤미야가 말한 겁니다. 그 말을 들었던 모든 백성들과 지도층은 아무 말을 못했습니다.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서 도로 찾았는데 너희가 팔고자 하느냐, 너희 소행이 옳지 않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다. 이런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한 사람이 행할 일이 아니다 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 이자를 그치자라고 10절에 말합니다. 그 지도층이 이 말을 듣고 그 느헤미야 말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을 다시 되돌려 주게 됩니다. 그동안 받았던 이자를 다 다시 되돌려 주게 됩니다. 이런 지도층의 결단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도층이 이런 기득권을 내려놓기가 쉽지 않습니다. 느헤미야의 리더십은 지도층도 백성들도 함께 윈윈하는 리더십입니다. 함께 승리하는 거예요. 두 날개가 함께 승리하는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쪽을 죽이고 한쪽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다 함께 살리는 리더십이 느헤미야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회계층 지도층이 기득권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우리나라 사회 지도층이 막강한 부와 권력과 힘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 기득권을 내려놓는다면 교육개혁이 일어납니다. 우리 학생들 불행하게 학교 다니지 않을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공부하면서 정말 학교 생활할 겁니다. 그런데 그 교육개혁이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동산, 집값과 땅값이 내려갈 겁니다. 모든 그 정치개혁은 기득권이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려놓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국회에서 법을 개정하는 일을 하는데 그 일을 쉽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의 욕심도 있고 또 민주주의의 표가 있기 때문에 그 많은 기득권 세력의 부르짖음이 있기 때문에 쉽게 그 일 처리가 되지 않는 거예요. 법 개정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못 사는 사람은 계속 못 사는 것 같은 힘들게 살아가는 사회 구조가 있다는 거죠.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를 할 때 그런 일이 있었어요. 힘들게 일하는데, 백성들이 힘들게 일하는데 그 지도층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 결단을 할 때까지 참 지혜롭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회 지도층은 우리가 살펴봤지만 느헤미야 3장에 성벽 재건공사를 할 때 그 문짝을 달고 공사하는 사람들 보면은 예루살렘의 지역의 절반을 가진 사람도 동참했어요. 각 지역의 유지들이 꼭 부자들이 많이 그 공사에 참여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지도층이에요. 민장과 귀족들입니다. 정치적으로 난감한 상황이에요. 그들을 지금 공사에 투입돼서 공사를 하는데 그들을 품지 못하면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가 되지 않습니다. 기가 막힌 방법으로 느헤미야가 이 돌파구를 찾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방법이 바로 느헤미야가 깊이 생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에게 하나님의 탁월한 지혜가 임한 거예요. 리더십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 이 일을 추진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무슨 일을 추진할 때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신감과 능력으로 여러분이 계획한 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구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일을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다음에 느헤미야는 그 일들을 하고 맹세를 하게 됩니다. 백성들과 지도층에게 맹세를 하게 되는데 12절에 보면은 12절 후반절에 보면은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돌려보내게 되고요. 또 이후에 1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12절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맹세하게 하고, 13절에 보면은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아멘. 맹세케 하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옷을 털어버린 것처럼 너희들이 빈손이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게 된 겁니다. 이 맹세를 하게 된 거예요. 이 맹세를 하고 이후에 느헤미야가 자기 삶을 드러냅니다. 자기 삶을 고백해요. 그것은 예루살렘 총독으로 와서 12년 동안 월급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12년 동안 월급을 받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그가 페르시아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기 때문에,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월급이 나왔어요. 월급이 나왔기 때문에 따로 그 예루살렘 총독으로 임명돼서 왔는데 예루살렘에서 월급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녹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12년 동안 월급을 받지 아니했어요. 그러면서 이후에 그 느헤미야가 오히려 자기의 사비를 들어서 백성들과 함께 그 음식을 조달하면서 먹고 마시게 됩니다. 보면은 그 이전의 총독들은 백성들에게 압제하고 또 빼앗았어요. 그 말씀이 15절에 나옵니다. 15절 읽어볼까요? 15절 말씀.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이전 총독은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빼앗았어요. 압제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자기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아니했다라고 말하면서 12년 동안 그 예루살렘 총독으로 와서 월급을 받지 아니했고요. 자기 상에서 150명이 앉아서 그 상에서 밥을 먹을 정도로 자기 사재를 털었어요. 그게 17절 18절에 나옵니다. 매일 소 한 마리를 잡고요. 양 6마리를 준비했고 닭은 많이 잡았다라고 말합니다. 치킨은 많이 잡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열흘에 한 번씩은 포도주를 갖추어서요. 열흘에 한 번은 포도주를 마시게 됩니다. 그가 이같이 녹을 받지 않아도 이같이 할 수 있었던 것은 총독을 넋을 요구하지 않은 것은 뭐냐면 그 18절 후반절에 나오잖아요. 백성의 부역이 중합니다. 백성이 그 노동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부역이 너무 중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철저하게 백성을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일제시대에 두 사람이 있었어요. 일제가 우리나라를 말이며 정치이며 말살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은 친일파로 빠지게 됐고요. 많은 압제 속에서 고통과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그때 많은 선각자들은 만주나 중국에 임시정부를 세웠어요. 독립군을 훈련하고 또 그들을 지도자로 양성해서 이후에 민족을 깨우는 지도자로 훈련시켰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할 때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두 사람이 바로 이승만과 김구 선생입니다. 두 사람은 계층이 다르고 김구 선생은 평민에서 못 배웠고요. 이승만 그분은 유학파예요. 그런데 이승만은 자기 성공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김구 선생은 소탈하고 긍휼이 많고 백성을 생각하고 나라밖에 모르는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이후에 이승만이 미국서 유학하면서 하와이 쪽에서 그 독립자금을 거두어서 임시정부에 보내는 그런 독립자금이 있었습니다. 독립운동도 자금이 없으면, 돈이 없으면 못해요. 그 하와이나 그런 곳에서 보냈거든요. 국민회에서 그것을 수금해서 후원받아서 보내는데 그 이승만이가 그것을 장악하고요. 이후에 자기 사비로 써버린 거예요. 그 독립자금을. 그리고 이후에 그도 거기 생활하면서 돈을 빌리는데 연 8%로 큰 돈을 빌려서요. 그 빌린 돈을 갚아야 되는데 이후에 갚지 않습니다. 이승만은 두 얼굴의 얼굴을 가지고 어떤 때는 친일 세력이 됐다가 어떤 때는 반일 세력이 됩니다. 일본을 미워하고 반일 세력에도 가담해요. 두 얼굴의 사나이였어요. 김구 그분이 초대 대통령이 됐으면 우리나라 흐름은 완전히 바뀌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서 두 얼굴의 모습을 갖다 보니까 자기 성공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이후에 자기가 초대 대통령이 될 때도 미국에 끊임없는 편지를 쓰고 아부를 해서 대통령이 앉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 이승만 부분은 초기 선교사들이 복음 전할 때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믿었는데 잘못 믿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믿지 않은 거예요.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을 살펴보고, 느헤미야는 참 어려운 시대에 태어났고 이후에 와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하지만 힘든 점이 참 많았을 것 같아요. 방해하는 세력도 있었고 또 외부적인 갈등은 외부적인 갈등이라고 하지만 내부적인 백성들 간의 지도층 간의 그 갈등 앞에서 가장 슬기롭게 그 일을 헤쳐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총독의 녹을 받지 않고 솔선수범해서 백성들을 하나로 뭉치게 된 거예요. 그 기득권을 내려놓을 수 없는 지도층도 다시 백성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되돌려주게 되고 백성들도 이끌어내서 함께 이후에 공사가 재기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문제가 해결됐어요. 기득권을 내려놓는 것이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그 기득권을 다 포기했어요. 끝까지 기득권을 포기하지 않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율법교사들, 많은 사람들은 끝까지 진리를 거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참 인간이 되심을 거부하고 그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못 박아라고 외치는 사람이 되고 말았던 거죠. 예수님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았어요. 이것이 진리입니다. 자기가 가진 거 아무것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홍콩 영화 배우 중에 주윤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영웅본색이라는 영화를 찍었죠. 저도 참 좋아하는데 이분이 얼마 전에 자기 전 재산 8,100억 그 큰 돈을 다 기부했습니다. 근데 그 기부한 이유를 보니까 사연이 있더라고요. 자기가 결혼했는데 아내가 임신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그 탯줄이 목을 감고 나온 바람에 그 아이가 죽었어요. 그래서 그 아내를 너무 사랑해서 이후에 다시는 아이를 낳지 않겠다라고 맹세를 하고 두 부부가 함께 살아왔죠. 그러면서 그가 참 검소하게 살면서 돈을 아껴서 큰 돈을 모았는데 이후에 자기가 그 은행에다 돈을 맡긴들 자기가 가져갈 수 없다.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다 기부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더라고요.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에게 깨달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다 내려주시고 자기 목숨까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귀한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그 신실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19절 말씀 읽어볼까요? 19절 말씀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었던 그가 그 백성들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의 제목, 이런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하늘의 복과 이 땅의 기름진 복으로 여러분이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